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이 영상, 당신의 내면에서 떠오르는 생각, 그리고 누군가와 나누는 대화, 이 모든 것은 언어라는 틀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언어는 너무나 일상적이어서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복잡하고 기묘한 체계인지를 잊고 살아갑니다. 언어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언어는 인간이 사용하는 소리나 문자 체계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생각을 구조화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감정을 공유하고 문명을 유지시키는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말하거나 글을 쓸 수 있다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을 넘어서 세계 자체를 정리하고 해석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언어는 우리의 뇌에서 어떻게 존재할까요? 언어는 뇌 속의 특정한 영역에서 처리됩니다. 대표적으로는 말하기 문법 구성의 브로카 영역, 언어 이해와 의미 처리의 베르니케 영역, 그리고 언어의 감정과 상황 판단하는 전두엽과 측두엽의 네트워크입니다. 이들 영역은 다른 동물에겐 거의 존재하지 않거나 매우 단순한 형태로만 나타납니다. 즉 인간만이 복잡한 문장을 조립하고 시간과 인과를 말로 표현하며 추상 개념을 언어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진화했을까요? 학습된 것일까요? 여기에는 오랜 논쟁이 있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이자 철학자이자 인지과학자이자 역사가이자 사회비평가인 현대 언어학의 아버지로 묘사되는 노엄 촘스키는 언어를 인간의 선천적 능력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뇌에 보편 문법이 내장되어 있어서 모든 아이는 특정 언어를 쉽게 습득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일부 학자들은 언어가 사회적 상호작용 속에서 후천적으로 진화한 도구적 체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언어는 협동, 사냥, 육아, 정착 등 사회적 필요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문화적 적응이라는 관점입니다. 어느 쪽이든 언어는 인간의 뇌와 사회, 진화 사이에 자리 잡은 가장 복합적인 도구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인간 외의 생명체도 언어를 쓰고 있을까요? 고래는 노래를 부르고 침팬지는 손짓을 하며 개미는 화학물질로 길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부분 즉각적이고 구체적인 자극에 대한 반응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인간의 언어는 추상할 수 있으며 시간이동, 즉 과거와 미래를 언급하고 가정과 상상 표현하며 자기 반성 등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즉 언어는 단순한 의사 전달 수단이 아니라 의미를 창조하고 공유하는 능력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생각한다고 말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생각은 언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장 없이 사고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며 기억도 언어의 뼈대 위에 저장됩니다. 언어는 곧 인간입니다. 그리고 언어가 없다면 우리는 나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지조차 불분명해집니다.
지금부터는 말이 없는 세상에서 인간은 무엇으로 남을 수 있는지 잠시 상상해 봅니다. 어느 날 전 세계에서 동시에 모든 사람이 말을 잃게 되었다고 가정합시다. 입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고 손은 어떤 의미 있는 기호도 만들지 못하며 글자는 기억나지 않고 심지어 머릿속 생각조차 언어 형태로 떠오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인간은 여전히 인간일까요? 생각은 언어 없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흔히 말을 할 수 없어도 생각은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서 언어로 된 독백을 경험합니다. 이른바 내면의 소리입니다. 그 목소리가 사라진다면 우리는 여전히 시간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혹은 감정적으로 자신의 경험을 해석할 수 있을까요? 언어는 단지 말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기억을 저장하고 감정을 명명하며 개념을 조립하고 미래를 계획하는 두뇌의 형식입니다. 언어가 사라진다면 생각도 이미지를 따라가다 이내 흩어지고 감정은 이름을 갖지 못한 채 몸 안에서 맴도는 상태가 됩니다. 나라는 개념은 언어로 구성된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고 무엇을 겪었으며 지금 무엇을 느끼고 있고 앞으로 무엇이 되고 싶은지를 서사로 엮는 능력은 인간 존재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언어가 사라지는 순간 이러한 서사는 끊어지고 자아는 흐릿한 기억과 감각의 덩어리로 무너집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묻는 일조차 문장 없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 사회는 언어를 통해 법을 배우고 도덕을 규범화하며 역사를 공유하고 갈등을 중재하고 지식을 축적해왔습니다. 말이 사라진 공동체는 규칙을 말로 정할 수 없고 감정을 설명할 수 없으며 지식을 전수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 사회는 공존이 아닌 개별 생존의 형태로 퇴행하게 됩니다. 협동은 일시적으로 가능하더라도 복잡한 분업, 문화적 전통, 제도적 시스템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언어가 사라지면 남는 것은 몸의 감각과 직관뿐입니다. 사람들은 표정을 짓고 몸짓을 하며 리듬과 리액션을 통해 반응하게 됩니다. 이것은 동물들이 사용하는 본능적 의사표현 방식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정확성과 복잡성을 결여하고 있으며 추상 개념이나 계획 수립, 가치 판단에는 결코 적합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생물학적 유기체로서의 존재로만 남게 됩니다. 언어는 우리의 정신과 사회, 인간다움을 구성하는 숨은 인프라입니다. 그것이 사라지는 순간 인간은 사라지지 않지만 인간성은 무너집니다. 침묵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생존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서로를 이해하거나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언어가 사라졌다고 해서 소통이 완전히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소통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감정을 알고 싶고 자신의 상태를 전달하고 싶으며 위협을 피하고 협력할 방법을 찾고자 합니다. 그 본능이 살아있는 한 인간은 언어를 잃어도 의미를 찾으려 할 것입니다. 말이 없어진 인간은 먼저 자신의 몸을 말처럼 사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고개를 끄덕이거나 젓는 행위, 손을 펼치거나 움켜쥐는 동작, 등을 돌리거나 다가가는 거리, 팔짱, 주먹, 무릎 꿇기, 손 올리기 등 다양한 상징적 몸짓, 이러한 제스처들은 이미 말보다 먼저 생겨난 소통 방식이며 언어가 사라진 세계에서는 다시 주요 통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맥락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고 정확성과 전달 범위가 제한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간의 얼굴은 수천 가지 표정을 만들 수 있는 섬세한 근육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쁨, 분노, 슬픔, 두려움, 혐오, 놀람, 혼란, 의심, 공감, 이러한 감정은 언어 없이도 얼굴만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생아조차 자신이 느끼는 불쾌함이나 만족감을 울음과 표정으로 전달합니다. 하지만 표정 역시 정확한 개념 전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내일 이 일을 할 생각이야 같은 시간성이나 계획성은 표정만으로는 전달되지 않습니다. 언어 이전에 존재했던 소통 방식 중 하나는 리듬과 소리입니다. 고대 인류는 북을 치거나 돌을 부딪히거나 특정한 소리를 반복하여 무언의 경고, 호출, 흥분 상태, 종교적 신호를 전달했습니다. 현대에도 음악은 국적과 언어가 달라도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감정 언어로서의 힘을 가집니다. 언어가 사라진 세상에서 인간은 다시 박동과 리듬, 음색과 억양의 조합을 신호체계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때로는 음악이 되고 때로는 호흡과 심장 박동을 통한 교감이 되며 새로운 비언어적 코드 체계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말과 글 없이 사람의 상태나 감정을 이해하는 궁극의 수단은 두뇌 신호 자체를 읽는 것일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뇌파를 측정하여 사람의 감정 상태를 감지하거나 시각 자극에 대한 반응 패턴을 분석하여 주의 집중, 의도, 기분 상태를 파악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기술이 기계 없이도 자연스럽게 진화하거나 생체 기반 기어로 발전된다면 인간은 뇌파의 리듬, 안구 움직임, 피부 전도, 심박 변화 등으로 기분, 의도, 동의, 거절을 전달할 수 있는 내면 소통 시대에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
언어는 사라졌지만 인간의 몸은 여전히 무언가를 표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감각은 여전히 타인의 신호를 해석하려 합니다. 우리는 손짓으로 의미를 만들고 눈빛으로 감정을 전하며 박동과 호흡으로 동기화를 시도합니다. 말은 사라져도 소통하려는 인간의 본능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말은 사라졌고 글도 사라졌고 몸짓조차 제한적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결국 기계를 통해 새로운 언어를 발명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 언어는 입으로 말하지 않고 손으로 쓰지 않고 오직 생각만으로 주고받는 언어일 수 있습니다. 뇌와 컴퓨터 간 인터페이스는 인간의 뇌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신호를 읽어내어 이를 컴퓨터나 기계로 해석하고 다시 외부로 출력하거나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생각만으로 로봇 팔을 움직이고 화면에 있는 단어를 머릿속으로 선택하며 기분 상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경학, 전자공학, 인공지능, 언어학만이 만나는 미래형 소통 기술입니다. 뇌와 컴퓨터 간 인터페이스는 주로 의료 분야에서 실험되고 있으며 아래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실제로 가능해졌습니다. 척추마비 환자가 머릿속으로 컴퓨터 커서를 조작하고 루게릭 환자가 글자를 생각만으로 입력하고 패턴화된 뇌파를 이용하여 의사표현 시도하는 이 기술들은 대부분 두피 위에 전극을 붙이거나 직접 뇌에 센서를 삽입하는 방식으로 구현되고 있으며 수초 단위의 느린 소통이지만 그 정확도와 속도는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더 발전한다면 말 없이도 손짓 없이도 인간은 단지 생각만으로 의미를 전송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불안하다라는 표현은 뇌파 패턴을 통해 실시간 전달되고 도와줘 라고 말하고 싶을 때에는 언어 없이도 화면에 나타나며 이 물건을 원할 때는 시선과 뇌 활성도로 자동 탐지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보다 빠르고 글보다 정확하며 표정보다 정직한 소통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기술이 불러올 윤리적 문제와 인간성의 변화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뇌와 컴퓨터 간 인터페이스 기술이 일상화된다면 우리는 말하는 존재에서 생각을 공유하는 존재로 진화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의 경계 붕괴, 뇌의 상태를 타인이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감정의 실시간 공개, 숨길 수 없는 불안, 분노, 욕망이 나타납니다. 새로운 디지털 언어의 탄생, 기호나 단어가 아닌 뉴런의 패턴을 기반으로 한 의사소통 체계가 수립됩니다. 사고의 속도 격차가 만든 소외, 고속 사고를 가진 이들과 그렇지 않은 이들 사이에 언어 격차가 생깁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인간 존재 양식 자체를 다시 정의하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언어 없는 미래에 인간은 도구를 통해 다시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 언어는 더 이상 말이나 글이 아닙니다. 의도 그 자체, 감정 그 자체, 의미 그 자체가 신호로 번역되어 흐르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이전보다 더 많이 연결될 수 있지만 동시에 더 적게 숨고 더 크게 노출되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다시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말이 사라진 세상에서 손짓과 눈빛으로, 리듬과 호흡으로, 심지어는 뇌파와 기술로 의미를 주고받으며 서서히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말이 사라진 시대의 인간은 예전과 같은 인간일 수 있을까요? 언어는 단순히 전달 수단이 아니라 사고의 틀 그 자체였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왜 살아가는가? 무엇이 옳은가라는 철학적 질문들조차 문장의 구조 안에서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언어가 사라지고 대신 뇌파와 감각, 직관, 신호가 사고의 기반이 되면 생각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인과보다는 연상, 논리보다는 공명, 시간적 순서보다는 감각적 강도가 사고의 구조를 지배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세계를 이해하고 해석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의 나는 나는 누구다라고 말함으로써 존재했습니다. 내 이름, 내 역할, 내 과거와 미래는 언어로 이루어진 서사였습니다. 그러나 말이 사라진 뒤 인간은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반응하는 방식으로 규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나는 나를 논리적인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 감정에 반응하는 리듬, 상호작용에서의 패턴으로 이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아란 표현된 내용이 아니라 발산되는 신호의 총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어떻게 유지될까요? 공동체란 기본적으로 공유된 의미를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지금의 인간 사회는 언어를 통해 법과 질서를 만들고 규칙을 정하고 공감을 주고받습니다. 언어가 사라진 세계에서는 공동체는 공명과 공진화의 집단이 됩니다. 비슷한 뇌파 반응, 유사한 감각 주파수, 일치하는 리듬 패턴, 이러한 생체 기반 공명 네트워크가 이전의 언어 기반 문화 공동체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말이 통하는 사람이 아니라 느낌이 맞는 사람끼리 모이는 사회이며 그 구조는 훨씬 더 직관적이지만 동시에 덜 명시적이고 덜 정의된 관계망이 될 수 있습니다. 언어는 이야기를 만들고 역사를 기록하며 문학과 철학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라진 이후 문화는 상징과 기록이 아닌 체험과 리듬의 형태로 재편될 수 있습니다.
텍스트가 아닌 감각적 시퀀스, 말이 아닌 공감 패턴, 기록이 아닌 반복적 체험 등입니다. 그 결과로 등장하는 것은 지금의 인류와는 매우 다른 인식구조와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인간이면서도 과거의 인간과는 전혀 다른 언어 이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언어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그 언어가 사라졌을 때 인간은 멈추지 않고 또 다른 방식으로 의미를 만들고 공유하고 그리고 연결됩니다. 말이 없어진 세계는 비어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곳은 새로운 인간을 위한 무대입니다. 우리는 이제 말이 아닌 존재 방식 자체로 소통하는 시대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